네, 일 교시는 음운, 음운의 정의와 음운의 변동 중에서 진짜 어, 음운 변동에서 교체만 배워봤습니다. 네, 교체까지, 아, 끝소리, 비음화, 유음화, 구개음화, 된소리까지 배워봤고요. 자, 첨가입니다. 첨가, 없던 음운이 생겨나는 현상 십사 쪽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사 쪽 맨 위에 보면 니은 첨가, 합성어나 파생어에서 앞말이 자음으로 끝나고 뒷말이 모음 이나 반모음 제이로 시작할 때 그 니은의 그 사이에 첨가된 현상이다. 맨 잎에서 예를 들어 여기 넣어서 써보면 왜 이렇게 하얀색이 허리가 많이 부러져 있는 거야. 자, 일. 첨가인데요. 맨 입에서요. 자, 나 뒤로 갈래. 맨 입. 어, 발음 괜찮은 것 같은데. 근데 괜찮게 뭐가 괜찮아. 너 다시 꺼여버려. 그, 그, 그. 다시 얘로 간 거예요. 그럼 가면서 얘가 이응이라는 게 사라진 다음에 다시 이응 원래 없는 거잖아. 맞죠, 이제? 알죠? 그러니까 얘가 뭔가 차, 넣어야 될 거 아니야. 엄마가, 수아가 김치가 먹다 엄마 뭐 맛이 없대. 그럼 엄마 뭘 넣냐? 미원을 넣어요. 어, 그래서 자음 중에 미원은 니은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니은 첨가. 두 번째입니다. 솜이불. 어, 날이 따뜻해졌어. 이제 솜이불 빨아야지. 뒤로 가야지. 솜이불, 솜이불. 약간 이상해도 다시 가으, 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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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뭐예요? 다시 니은 첨가. 이해되셨죠? 그래서 플러스 원 뭐야? 아, 음운수가 하나가 늘어나는 걸 첨가라고 하는데 자음 중에 니은 첨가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수특에서 예시로 맨입, 솜이불, 한여름 이렇게 세 개가 나와 있네요. 다음 반모음 첨가입니다. 모음 중에서 자, 모음으로 끝난 형태소 뒤에 단모음으로 시작된 형태소가 올 때 반모음 제이가 첨가된다. 더럽게 어렵게 설명하는데 이건 뭐냐면 피어로 발음해도 되고 피여로 발음해도 된다. 그래서 아, 니은 첨가에서는 반드시 얘는 자음 공식이기 때문에 자음에서는 자음 반드시 니은이 첨가돼야 되는데 이 번 모음 첨가는요 예외예요. 예외. 그러니까 뭐야? 피어가. 아, 피어 선생님 이거 발음 누가 붙어요? 피어죠. 음운수 재미로 한번 세볼게요. 재미로. 하나, 둘, 셋. 세 개구나. 얘로 발음해도 되는데 피여로 발음해도 된다는 겁니다. 자, 얘는 이중모음이거든요. 이중모음. 그럼 뭐야? 이중모음 일 번. 단모음인가? 아니야. 이 번. 단모음이 아니었어. 그럼 뭐야? 오나 우가 있나? 없어. 삼 번. 그럼 뭐야? 오가 우가 없으면 이 플러스 뭐예요? 어가 돼서 피어 발음이 되는 거죠. 그쵸? 이해되십니까? 그래서 아, 모음 하나 첨가돼서 되는 발음이구나 아시면 됩니다. 됐습니다. 탈락합니다. 있던 음운이 없어진 현상입니다. 탈락. 이 번. 오늘 이 번입니다. 이것이 이 번. 탈락.
그래서 수능 기준으로 설명을, 아이고야 또 부러졌어요. 수능 기준으로 설명드리자면 음운 문제가 가장 쉽기 때문에 음운에선 반드시 맞추셔야 됩니다. 탈락. 이 때문에 없어진 현상. 장군 단순합니다. 목. 아, 시옷이 없어졌네. 갑. 시옷이 없어졌네. 정다. 리을이 없어졌네. 읍다. 아, 리을이 없어지고 뭐야? 읍다 같은 경우는 아주 나오기가 쉽죠. 왜? 읍다 보시면 대표적으로 알아야 될 게 읍다. 일 번 을, 을, 다 될래다가 아닌 것 같대요. 그래서 뭐야? 읍다가 됐어요. 얘를 자음군 단순화라고 하고, 야 이렇게 써주면 안 돼. 알았어. 읍다. 그래서 뭐가 된 거야 얘는? 어, 음절의 끝소리 두 개까지 이루어지는 특별한 글자이기 때문에 이 글자는 웬만하면 외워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사골 of the 사골 이 모양은 꼭 기억해 주셔야 돼요. 아, 자음군 단순화도 됐지만 뭐야, 끝소리까지 되는 거. 내신에서도 무진장 많이 나와요. 내신에서 자음군 단순화 문제 나왔다. 그럼 뭐예요? 무조건 정답이 요런 유입니다. 아, 둘 다 되는 거. 자음군 단순화, 그 다음 뭐야, 끝소리까지 되는구나. 이해되셨죠? 이 순서 꼭 기억하시고 됐습니다. 다음 자음 탈락입니다. 아니, 근데 자, 동그라미 꼭 재도쳐야 돼. 발음 아니의 동그라미, 아시고의 동그라미, 발음에. 자, 자음 탈락 중에 리을 탈락은 헷갈리는 애들이 많은데 아니라고만 써져 있거든요. 아니? 아니? 아니가 뭐지? 알다. 아, 리을 탈락이구나. 아시고? 아시고가 뭐지? 알다 플러스 시고. 아, 그래서 리을 탈락이구나. 기본형을 생각해 봐야지 한다는 거예요. 다시 한번, 얘가 왜 힘드냐면 두 번째 탈락이 아시고 나오면요. 아시고? 아시고 발음. 뭐가 뭐? 뭐가 된 거야? 아무것도 안 이루어졌나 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아시고 기본형이 알다 플러스 시고기 때문에 알시고가 어떻게 아시고 되냐 이거예요. 맞죠? 그러니까 뭐야? 리을이 탈락된다는 거죠. 이해되시지? 그래서 아, 리을 탈락이 있구나. 다음 밑에 히읗 탈락입니다. 어간 끝소리 히읗이 모음으로 시작된 형식 형태에서 결합될 때 탈락된다. 아까 자음표에서도 보셨지만요. 히읗은 왕따라는 거죠. 뭐라, 뭐라고? 자음표를 다시 그려달라고. 야, 네가 그려. 네가 와서 학원 와서. 바, 다, 사, 자, 가, 음. 두 번 쓴다. 아유, 친절한 티제이야 진짜. 이걸 몇만 번은 써본 것 같다 진짜. 파, 티, 추, 가, 메, 니, 아, 롤. 자, 요거를 보다 보면 지금 아시는데요. 요 줄에 히읗밖에 없죠. 맞습니까? 얘가 그래서 왕따예요. 얘는 그래서 혼자 있으면 소멸해요. 선생님 무슨 얘기인지 전혀 모르겠어요. 너 나 좋아해 할 때 좋아 조하. 야, 꺼져. 니 혼자 있네. 그래서 뭐야? 조하. 그래서 뭐예요? 희응 탈락이라고 합니다. 이해되셨죠? 쉽죠? 오케이. 다음 밑에 갑니다. 모음 탈락입니다. 어, 자, 어간 끝소리 으가 아 어로 시작된 어미 앞에 탈락된다. 끄어서. 근데 얘도 꺼서라고 발음된단 말이죠. 꺼서라고 써져 있어요. 그럼 선생님 꺼서가 뭐예요? 꺼서? 아, 기본형 끄다네. 어? 근데 끄다의 으가 어디 갔어요? 으 탈락. 됐죠? 다시 한번. 담가도. 담가도? 김치를 담가도? 뭐 탈락이야? 기본형 뭐야? 담가도 기본이 하나 둘 셋.
담그다.
담그다. 그렇기 때문에 으 탈락. 쉽죠? 오, 잘하고 있습니다. 자, 동일모음 탈락. 자서. 얘가 제일 힘들어요. 자서, 서서. 그래서 자서, 서서는 꼭 외워주셔야 된다, 된다고 제가 항상 하는데, 자서, 서서. 요서 또 꼼수가 없으면 또 티제이가 아니죠. 이런 뭐라 꼼, 야, 꼼수 그건 아니야. 내가 베이지컬이야, 베이지컬. To be basic 아니야. 옷 보면 몰라요? 주서 뭐라 군대 군대 안 나냐고? 하, 민망해도 끝난 남자에게. 민망해 몇 살에 끝날까요? 맞춰서 끝. 어, 뭐 앞에 친구한테 물어보라. 오케이. 수아야, 남자는 군대 갔다 오면 예비군 다음에 민방위 가거든. 민방위는 몇 살에 끝날까? 하나 둘 셋.
사십 살.
어떻게 어떻게 알아? 아빠 군인이셔? 어떻게 어떻게 알아?
옛날에 담임 선생님이 알려주셨어요.
어, 이거 담임 선생님이. 아, 그러면서 수업 시간 나처럼 수업 시간 시간을 끌었구나. 아하. 자, 저는 이제 민방위도 안 가요. 아시겠습니까? 다음 한번 볼게요. 자, 자서 기본형 아까랑 똑같이 해봐. 자서 기본 자다. 그럼 뭐가 탈락이야, 그죠? 탈락인 걸 모르겠잖아 우리가. 그러면 그죠? 뭔 탈락인지 알아 몰라? 모르잖아. 봐봐. 자다? 자다. 기본형 자다잖아. 어, 자, 자다 못 탈락이지? 그럼 잘로. 자다 못 탈락이지? 아 탈락. 서서? 서다 못 탈락이지? 어 탈락. 제 꼼수예요. 다시 한번 자서 따라합시다. 자서, 자다 못 탈락이지?
자서, 자다,
아 탈락. 다 따라 해야 된다니까요. 하나도 개조도 하지 마세요. 지금까지 이것도 몰랐다. 개조하면 안 돼. 다시 자다, 자다 못 탈락이지?
자다,
아탈락. 왜 안 따라하는 거지? 자다 못 탈락이지?
자다, 아탈.
아탈락. 그 순간 그 이걸 빼먹으면 안 된다니까. 왜? 이거 되게 많이 틀려. 자다? 기본형 자서. 아, 못 탈락이 아무것도 없네 얘는. 서다? 서서, 서서, 서다. 똑같네. 이러면 안 된다고요. 아, 그때 못 탈락이지 하는 순간 앞에 거 모음 동그라미, 앞에 거 모음 동그라미 하시면 못 탈락이지 원활하게 알 수가 있다. 됐습니다. 전 분명히 가르쳤어요. 됐어. 마지막인데 음원 변동의 축약입니다. 또 이 왕따 희응이 중요한데, 왕따 희응은 혼자 뒤질 순 없으니까요. 얘네랑 합쳐지면서 얘네가 됩니다. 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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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예, 잘못 표시해서 미안해. 예, 예, 예. 요서 중요한 거는 얘는 살아남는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피읍 있는 걸 한번 볼까? 오케이. 입학 같은 경우, 입학. 어머, 오빠, 나 기다렸잖아.
이탁 발음이. 음운수를 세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개인데 하나, 둘, 셋, 넷, 네 개로 줄어드는 현상입니다. 근데 좀 주의하셔야 되는 게 탈락과 삼 번 축약의 공통점은요. 따라합시다. 탈락과 축약의 공통점은 음운수 마이너스 일이 된다는 겁니다.
탈락과 축약의 공통점.
아, 탈락과 축약의 공통점은 마이너스 일이구나. 교체는 아무것도 아니고 아까 첨가는 니은 첨가 있었죠? 니은 첨가 그것만 플러스 일입니다. 이해되셨죠? 모음 첨가는 플러스 일이 될 수가 없습니다. 자음 첨가만, 니은 첨가만 플러스 일이었어요. 오케이, 됐습니다. 퀵으로 음운을 정리해봤습니다. 넘겨볼게요. 그 뒤에 있는 어, 문제는 여러분이 오늘 시간이 없습니다. 그래도 여러분 스스로 한번 풀어보시고 음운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자, 마음 편안하게. 왜? 수능에서는 단 한 문제 나온다. 어, 그리고 뭐야, 내신에서는 일곱 문제 정도 출제가 됩니다. 일곱 문제 출제되는 거 제가 아까 일 교시, 이 교시 지금 번호 쓴 거 있죠. 이 안에서 다 나옵니다. 정말로 다 나오니까 믿고 따라오세요. 아, 진짜 티저 믿고, 아, 저 중에서 다 나온다고? 콜, 알았어. 내가 한번 승부를 보지 하는 마음으로 하면 여러분이 가뜩이나 언매 선택 많이는 안 하거든요. 정교권만 선택하는데 그 중에서 내가 일 등급을 확, 뭐야, 획득할 것이고. 하, 오늘 퀵으로 들어갔는데 난 안 될 것 같다. 넌 밑밥 깔아주는 애가 되는 거예요. 어, 마음을 가지십시오. 우리가 로봇 상대하는 거 아닙니다. 상대평가는 쉽지 않아요. 사람과 사람 승부인데 난 무서울 게 없는데 사람과 기계 승부면 그게 더 무서울 것 같은데. 이해되셨죠? 자신 가지고 문제 푸시면 되고요. 칠판 정리하고 오늘 정식 이 교시 단어에 대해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봐요.